펀치.
펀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파이썬 독자 여러분, 오늘은 구 장 클래스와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그 네 번째 순서입니다. 지금 제 옆에는 찐효양이 있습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오늘 코딩을 도와드리려고 온 주효진입니다.
자, 오늘은 어, 클래스와 특수 메소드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조금 다양한 어, 클래스를 배워볼 건데요. 어, 오늘 배울 클래스는 벡터라고 하는 클래스예요. 보통 벡터는 물리적 개념으로는 이와 같이 이렇게 크기와 방향을 가지는 물리량이라고 정의하는데, 그죠? 이 벡터의 덧셈, 뺄셈 뭐 여러 가지 연산이 있죠, 그죠?
네.
자, 그래서 그런 어떤 좀 벡터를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는 이차원 공간이니까, 그죠? x와 y라고 하는 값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하고 그 값을 이제 속성으로 가지는 그런 벡터를 이와 같이 정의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init이라는 생성자에다가 엑스와이를, 그죠? 매개 변수로 넣고, 그죠? 그게 셀프의 x와 셀프의 y에 할당되도록 이렇게 짜주면 되겠죠. 그죠?
네.
실제 짤 때는 어, 이와 같이 삼십, 사십의 벡터와 십, 이십의 벡터 브이원, 브이투를 정의하고, 그죠? 브이쓰리를 그 두 벡터의 합으로 정의합니다. 보통 이제 벡터가 이렇게 돼 있을 경우 우리는 그 두 벡터의 합 이와 같이 이렇게 정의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일상 보통 물리 시간에 쓰는 이제 플러스 연산을 쓰는 거죠. 수행될 것 같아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오류 출력이라고 써놨죠, 그죠?
<laughs>
그래서 수행해 보면 어, 플러스라고 하는 연산자를 얘가 지원하지 않는다라고 알려주고 오류가 나버립니다. 그 이유를 알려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정수 더하기 정수, 그 다음에 실수 더하기 실수, 문자열 더하기 문자열은 이 더하기 기능의 기능이 파이썬에 의해 가지고 기능이 미리 정의되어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우리가 새로 만든 이 벡터라고 하는 이 클래스는 이 더하기가 정의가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브이원 더하기 브이투를 쓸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add라고 하는 어, 메소드를 정의해 놓고, 그죠? 그 add라는 메소드의 인자로 엑스와이를 주거나 다른 벡터를 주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이제 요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죠. add라고 하는 메소드를 정의해 놓고, 그죠? other이라고 하는 매개 변수를 받아 가지고 원래 갖고 있던 얘의 x와 other의 x, 그 다음에 얘의 y와 other의 y를 더해주고 그거를 벡터 투디의 인자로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새로 벡터가 만들어지가 그게 이제 반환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요렇게 보면 브이원 점 add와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덧셈 연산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방법으로 브이원 점 add 브이투를 하면 브이쓰리를 이와 같이 사십, 육십, 그죠? 삼십, 사십, 십, 이십 벡터의 합을 이와 같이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네.
자, 이렇게 하면 좋은데 이거보다 우리는 조금 더 직관적인 플러스라든지 마이너스라든지 이런 연산자를 쓰면 좀 더 편리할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보기에도 쉬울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네.
딱 보기에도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이와 같은 방법을 개선해서 덧셈 연산 사용해서 두 벡터의 합을 한번 구해보는 거죠. 그렇게 하려 그러면 이와 같이 아주 특별한 메소드가 필요해요. 앞서 우리 underscore underscore로 시작하는 이제 init 함수 배웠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처럼 underscore underscore add라고 하는 이 특수 메소드가 있는데 얘가 바로 플러스라고 하는 연산의 기능을 대체를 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앞서 만들어 놓았던 그 add의 기능들을 넣어주는 거죠. 마찬가지로 underscore underscore sub underscore underscore 얘는요, 마이너스 기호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앞서 봤던 str이라고 하는 메소드가 역시 x와 y 값을 인자로 받아가지고, 그죠? 쉼표로 구분하고, 그죠? 괄호로 묶어서 반환해주면 이게 이제 두 벡터의 x 성분, y 성분의 값을 볼 수도 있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요런 이제 특수 메소드들을 우리가 써서 연산자를 어, 대체하는 거죠. 그죠? 여기에서 만들어 놓은 특수 메소드에 의해 가지고 브이원 플러스 브이투는 브이원 점 add 브이투랑 동일한 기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보기 편할 것 같지 않습니까?
네.
그렇겠죠, 그죠? 자, 그럼 우리 한번 실습을 해볼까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브이원과 브이투라는 두 벡터 값을 더하기 위해서 브이쓰리를 변수를 만들어주고 여기에서 브이원 더하기 브이투 연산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때 이제 덧셈 연산이 정의되어 있으면 수행하겠지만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 에러 나겠죠, 그죠?
네, 클래스 안에 더하기 연산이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 에러가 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죠?
네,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덧셈 연산이 아직 그 선언되어 있지 않아서 에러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unsupported operand라는 게 지원, 지원되지 않는 연산자라는 의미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add라는 함수를 만들어줘서 덧셈을 수행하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 메소드를 호출해주면 되겠죠. 그죠?
네, 그러면 이 덧셈 연산을 브이원 점 add 브이투 이런 식으로 수행이 가능합니다.
브이원.
그러면 이거 출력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덧셈 연산이 수행되었고 출력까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브이원과 브이투의 덧셈을 add라는 메소드가 수행하니까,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이 add라는 그 메소드를 이용해서 덧셈을 수행했는데 사실 보기에는 그 덧셈 연산자를 사용하는 게 더 좋을 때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덧셈 연산자와 뺄셈 연산자를 통해서도 연산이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underscore를 두 개씩 양쪽에 붙인 add와 sub 메소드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네. 네, 하는 일은 앞서 우리가 만들어 봤던 add 메소드랑 똑같네요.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이 add 메소드를 이용하는 대신에 연산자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실행을 하면 아까 add 연산자와 똑같이 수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이제 덧셈과 뺄셈 연산을 둘 다 수행하고 있는 것을 보기 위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포맷을 만들어 주었고 출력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이 출력 결과를 보시면 덧셈 연산과 뺄셈 연산을 연산자를 통해서 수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은 덧셈 연산은 네, 이와 같이 underscore, underscore, add, underscore, <laughs> underscore 이렇게 해줘도 되는데 이게 좀 불편하잖아요.
<laughs>
그죠?
네.
그렇지만 수행은 똑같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두 개가 동일하다는 거 확인해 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add라고 하는 특수 연산자 말고 다른 연산자도 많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책 이 장에서 보면 덧셈, 뺄셈, 곱셈, 거듭제곱, 나누기, 그리고 몫을 구하는 나누기, 나머지 구하기, 그 다음에 더하기 연산, 음수 연산, 이런 굉장히 많은 연산이 결국 내부적으로는 이와 같은 underscore로 시작하는 특수 메소드로 구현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파이썬에 좀 더 깊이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어요.
네.
그죠?
네.
어, 파이썬 이는 이제 div라고 하는 이 메소드를 썼거든요. 얘가 뭐냐면은 이제 x 나누기 y 요거를 해주는 거였는데 파이썬 삼에서는요, underscore underscore truediv라는 걸 써요. 그래서 얘는 항상 나누기를 하면 x, y를 나누는데 그 결과가 실수값을 반환하는 그런 형태의 나누 결과를 반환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이제 실수를 반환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파이썬 이와 약간은 그 쓰는 방법이 좀 다르고요. 그 외에 우리가 쓰는 이제 modulo 연산자, 그죠? 그리고 얘는 이제 neg인데 예를 들어서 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얘가 음수를 구해주죠. 그죠? 네, 그런 기능을 해주는 그런 특수 메소드입니다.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mul이라든지 truediv 요런 이제 메소드를 이용해 가지고요, 두 벡터의 곱셈, 나눗셈 기능도 한번 구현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negative 메소드를 써가지고, 그죠? 브이원에다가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주면요, 각각이 이제 벡터의 음수값이 나오도록 해주는 이런 것도 구현해 볼 수 있겠죠, 그죠?
네.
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연산자 중에서 보면 비교 연산자가 있죠, 그죠? 이 비교 연산자 역시 파이썬에서는 이와 같은 특수 메소드로 구현되어 있어요. 얘는 x가 y보다 작을 때 참을 반환하죠, 그죠? 그래서 그때 사용하는 게 underscore underscore lt less than, 그리고 얘는 le, 얘는 ge, 얘는 gt, 각각 less than, greater than, 그죠? 네, less or equal, 그거의 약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도 모두 다 파이썬의 특수 메소드다 라는 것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벡터의 크기를 비교하는 것도 특수 메소드를 이용해서 구현해 볼 수 있겠죠, 그죠?
네.
자, 그거 말고도 또 있어요. 엄청나게 많아요. 파이썬에 보면 length, 리스트라든지 tuple의 길이를 반환해 주죠. 그죠?
네.
그 다음에 float, 그 다음에 int, str, 굉장히 많은 내장 함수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내장 함수들에 의해서 호출될 때 수행되는 그런 특, 특수 메소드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너무 깊이 들어가니까 <laughs> 여기까지 하고 어, 클래스 변수와 이제 dict라는 것을 좀 살펴볼게요. 얘는 이제 메소드는 아니고 특별한 어떤 기능을 가지는 그런 이제 instance 변수입니다. 자, 우리가 어, 살펴봤다시피 우리 고양이라고 하는 cat 클래스는 name하고 칼라라고 하는 이런 속성을 가지고, 그죠?
칼라.
이런 이런 메소드들을 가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dict라고 하는 걸 뭐냐면은 얘가 가지는 값의 어떤 쌍 구조가 있겠죠. 그죠? 예, 그런 것을 알려주는 그런 특수한 일을 하는 게 dict라고 하는 변수입니다.
네.
그런 것에 비해 가지고 이 클래스 변수라고 하는 거는 이런 어, 각각의 객체들이 공유하는 그런 변수를 말합니다. 자, 한번 코드를 볼게요. 자, 여기 뭐 하는 코드죠?
어, Circle이라는 클래스를 정의하는 코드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얘가 원이니까 당연히 radius라는 속성을 갖고, 그죠?
네.
각 원마다 radius 값이 다를 거니까, 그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름도 주는 겁니다. 씨원, 씨투, 씨쓰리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다른 이름과 반지름을 가지는 그런 이제 원을 가정해 보는 거죠.
그러면 이와 같이 우리가 이제 생성자를 만들었으니까 씨원이라는 이름에 대해서 반지름, 그리고 얘가 가지고 있는 원주율이라는 게 있죠. 그죠? 그리스 파이로 표현되는데요. 요런 어, 파이 값도 가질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 세 개의 값을 가지는 이와 같은 instance 씨원, 씨투, 씨쓰리를 만들어 본 거죠. 그리고 각각의 면적을 구해주는 메소드가 있어가지고, 그죠? 면적을 반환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네.
자, 한번 이거를 실제로 수행해 볼까요?
네, 먼저 이제 Circle 클래스를 정의하는 이제 코드를 작성을 해주고요.
네. 네.
이제 씨원, 씨투, 씨쓰리라는 객체를 생성해 줍니다.
그렇죠.
네, 이때 이름, 반지름, 그리고 원주율 값을 인자로 넘겨주어서 instance를 생성해 줍니다.
그렇죠.
그리고 클래스의 메소드를 통해서 이제 면-, 면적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객체의 면적을 한번 출력해 볼까요?
네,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하면 이제 씨원, 씨투, 씨쓰리의 면적을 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저, 네, 어, 이 코드는 굉장히 훌륭한데 보기에 약간의 문제점이 있어 보이죠. 여기 보면 원주율 값에 해당되는 이 삼 점 일사가 사실은 얘가 이제 무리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삼 점 일사나 삼 점 일사일이나 삼 점 일사일오가 결국 이제 원주율에 대한 근사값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각각의 어떤 객체들이 반지름과, 그죠? 이름은 다를 수 있지만 이 원주율 파이는 동일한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서로 개별적으로 원주율이 다 다르다는 게 조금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이 원주율에 해당되는 이 파이 값은 씨원이나 씨투나 씨쓰리나 동일하니까 얘를 서로 공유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그렇게 바꿔본 코딩이 바로 이런 코딩인데요. 이와 같이 def라고 하는 def문 앞에다가 pi equal 삼 점 일사일오를 써준 거예요. 이렇게 해주게 되면 이러한 변수를 지칭하는 용어가 있는데 그게 바로 클래스 변수이고요. 이 경우는 씨원 객체, 씨투 객체, 씨쓰리 객체가 각각 파이를 공유를 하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어, 객체들, 클래스의 instance들이 공유하는 이 변수를 클래스 변수라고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렇게 되면 각각의 instance들이 서로 이제 공유를 해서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 이와 같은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해서 돌려볼까요?
네. 아까와 같이 이제 씨원, 씨투, 씨쓰리 객체를 생성을 해주는데 이 씨원, 씨투, 씨쓰리는 파이 값을 공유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클래스 변수로 파이를 선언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instance들이 각자 갖는 값이 아니라 모두가 공유하는 파이 값을 갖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름과 반지름 값만 입력을 받아서 이제 면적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면적을 구할 수 있으니까 한번 실행해 볼까요?
네. 하면 이제 공유하는 파이 값을 이용해서 계산한 면적 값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세 개의 객체들이 가지는 정밀도가 똑같아지거든요. 프로그램이 조금 더 일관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Circle 클래스의 instance들이, instance들이 공유하는 변수를 클래스 변수로 하고요. 각각의 instance들이 가지는 개별적인 값을 instance 변수라고 우리가 이름을 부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만일에 삼 점 일사 값을 조금 더 정밀하게 바꾸기 위해서는요, 클래스 변수만 바꿔주면 되잖아요. 그죠? 이제 또 다른 어, 속성 값인데 여기에 보니까 name이라는 속성 그리고 radius라는 속성이 있죠. 그죠? 그리고 그 속성이 각각의 값을 이렇게 가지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는 거죠. 이 씨원이라고 하는 이 Circle 클래스의 instance가 가지는 이 속성을 딕셔너리 구조로 보고 싶은 거예요. 정리하면 이와 같이 씨원 어, 객체는요, name이라는 instance 변수의 씨원이라는 이름 그리고 radius라는 instance 변수에 사라고 하는 값을 갖고 있잖아요. 그죠?
네.
요게 딕셔너리 구조거든요. 그래서 요 딕셔너리 구조의 값을 직접 보고 싶다 할 때 underscore로 시작하는 이 특수 속성을 불러줍니다. 그렇게 되면요, 그 속성을 키밸류 형식으로 얻을 수 있어요. 조금 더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와 같이 구체적으로 name, 구체적으로 radius라는 이 이름을 주잖아요.
네.
그러면 그 이름에 해당되는 값을 얻을 수가 있는 아주 유용한 속성이 되겠습니다.
음.
자, 이것도 한번 실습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씨원이라는 서클 객체를 하나 생성을 해주고 이것의 속성을 보기 위해서 underscore underscore dict underscore underscore를 해서 한번 속성 값을 딕셔너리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렇게 키 value 형식을 이용해서 이제 그 특정 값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네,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속성들의 모든 값을 확인할 수도 있고 이제 특정 어떤 키를 이용해서 value 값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네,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underscore로 시작하는 특수한 어, instance 변수의 값도 알아볼 수 있는데 이거는 어떤 이름이냐면은요, 이 name이라고 하는 이 속성이 사실 Circle이라고 하는 이 클래스의 속성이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여기에 underscore로 시작하는 Circle, 그리고 underscore로 끝나고요. name, 이런 식으로 조회를 해도 어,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dict를 이용한 instance 변수를 조회한다든지 한번 다양한 예제를 이 Rect라고 하는 클래스를 이용해 가지고 한번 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겠죠, 그죠?
네.
네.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깊이 들어가서 객체와 참조 그리고 할당 연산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우리가 이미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 가지고 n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그죠? 백이라는 값을 넣는다는 것까지 봤잖아요. 그죠?
네.
근데 사실은 요거는 이제 C 언어 같은 모델이고요. 실제 파이썬은 얘랑 조금 다릅니다. 파이썬은 객체지향 언어이기 때문에요. 개별적인 요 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두 이와 같은 어, id 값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n이라고 하는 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은 어, 객체를 지칭하는 이름이고요. 이걸 다른 말로 참조라고, 영어로는 reference라고 하는 거죠. 그 이전에 이제 프로그램 설명하면서 제가 객체를 참조한다 이런 용어를 썼었죠. 그죠? 예, 그게 바로 이 의미입니다.
네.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요. 요게 객체이고요. 구체적으로는 정수 객체이고 모든 객체는 id를 가진다고 했으니까 id 값이 있겠죠. 그죠?
네.
그리고 n은 이 id에 대한 참조 변수라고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참조 변수를 통해 가지고 객체를 접근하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좀 더 파이썬을 어, 파이썬의 내부 구조를 깊이 이해하는 방법이고요. 그러면 이제 이런 방법도 가능하잖아요. m equal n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그죠?
네.
이렇게 하면요. n이라는 이 꼬리표가 참조하고 있는 백이라는 객체가 있잖아요. 그죠?
네.
이 값을 m이라는 이름의 참조 변수가 이렇게 동일한 객체를 참조하는 그런 일을 하게 돼요. 그래서 id of n, id of m을 출력해 보면 똑같은 객체를 지칭하는 거죠. 이게 이 객체를 지칭하는 거죠. 자, 이거 한번 실습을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요거만.
n이라는 변수를 백이라는 정수 객체에 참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준 다음에 m도 n과 같은 객체에 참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 n과 m의 id 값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면 이제 일오육육 일일삼이사팔이라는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고, 마찬가지로 m을 넣어줘도 같은 객체를 참조하고 있기 때문에 id 값이 같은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어, id of 백의 값을 출력해 볼까요?
네, 그러면 id of 백 이렇게 해주면 이제 m도 n도 백이라는 객체를 참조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백 또한 같은 id 값을 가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은 참조 관계가 성립되는 것을 이런 코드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죠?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음, 아까 봤던 내용인데, 그러면 이제 m과 n이 동일한 객체를 이렇게 참조하고 있다가 n equal 이백 이렇게 해가지고 n이 다른 객체를 참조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죠?
네.
네, 이렇게 됐을 때 두 객체의 id가 어떻게 되는지, 그죠?
네.
id of n과 id of m을 한번 출력해 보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n과 m이 둘 다 백이라는 정수 객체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n을 이백이라는 정수 객체를 참조하도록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런 경우에 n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id 값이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m 값은 여전히 백을 참조하고 있기 때문에 id 값이 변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이제 변수명 n과 m을 통해 가지고 하는 일은 그 참조해서 그 값을 조회를 하는 거예요. 그죠?
네.
자, 어, 그렇다면 이제 또, 또 궁금한 게 있잖아요. n 더하기 일을 해가지고, 그죠? 그 값을 n에다가 넣는다.
네.
그러면 얘는 어떤 일을 하느냐? 원래 얘가 백을 참조하고 있죠. 그죠?
네.
그런데 여기에다가 더하기 일을 해서 객체를 하나 만듭니다. 그죠? 그리고 그 객체를 새롭게 n이 참조하는 그런 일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남아있는 객체는 참조하는 변수가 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그렇죠. 참조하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런 변수들이 자꾸 이제 컴퓨터상에 많아지게 되면요, 컴퓨터의 메모리 낭비가 발생하게 됩니다. 한 개일 때는 문제 없는데 이게 이제 막 곱하기 백만 개 막 이렇게 많아지게 되면 메모리 낭비가 발생하고요. 요런 이제 참조되지 않는 객체를 garbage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garbage들은요, 주기적으로 수거를 해가지고 메모리 관리자가 모아주는데 그거를 garbage 수집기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파이썬의 아주 깊이 있는 부분들을 살펴봤어요. 그죠?
네.
어땠습니까?
이 부분을 전에 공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이렇게 헷갈리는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도 이렇게 좀 다시 복습을 하니까 또 약간 이해가 되는 것 같고 해서 어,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공부할 때는 계속 복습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어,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쪽 댓글창에 남겨주시고요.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